그때 그 저기 뭐냐 애구가 극성을 부리던 시대였어요. 천삼백칠십팔 년부터 구 년까지 이제 걸어가면서 이야기할까요?
예, 예, 예,
어. 그때 이제 처음에 이 저 읍성을 지었어요.
예,
그래가지고 수차례 그 수, 수개축 하다가 조선시대까지 이어졌죠.
예,
그래서 천구백십 년까지 이게 이어지다가 그때 여기가 한말에 그 의병활동이 엄청 많이 전개됐던 곳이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이 그 읍성을 훼손하려고 이름을 말을 했어요.
예, 그랬다.
이름을 딱 소위 그 저기 뭐냐 남한 대토벌작전이라는 그런 이름을 만들어가지고 여기를 다 이렇게 훼손을 시켰습니다.
예,
그래서 일본인 시가지를 만들고 금남로, 충장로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.
예,
그래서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보면은 여기가 둘레가 팔천이백칠십삼 척이라고 해요. 그러면은 이제 환산을 해보면은 이제 이천이백오십이 미터 정도 둘레가 됩니다.
예, 예,
높이는 사 미터가 되고요. 이제 그걸 이번에 저기 <clears throat> 옛날 전남도청 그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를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유적지가 나온 거예요.
예, 어,
그래서 여기를 정리하다가 이제 아시아문화전당 공사를 부지를 이제 여기 조성을 하려고 보니까 어, 이런 유적지를 갖다가 이런 곳에 놔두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이 성도를 해체해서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. 그래서 이천사 년 오월에 이렇게 둘레가 육십 미터, 높이가 일 점 구 미터를 복원을 만든 거예요. 우리가 보면은 그 광주 오일팔도 지금 사십 년 좀 넘었는데 역사를 많이 왜곡하잖아요. 같은 민족도.
예, 예,
그래서 저는 이 읍성이 정말 한스러워요. 이게 없어졌다는 게 너무 마음 아프고 뭉클하고, 그래서 이걸 시민들이 많이 보존해가지고 여기를 보존하고 또 자식들한테 알리고 그래가지고 여기를 갖다 잘 완수해가지고 좋은 이런 달빛 정원처럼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되길 바랍니다.
예, 예,
그리고 여기가 지금 우리나라 그 한지 대작가인 표구철 씨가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.
예, 예, 어, 아, 그랬군.
그래서 아까도 오셨다 가셨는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.
예, 예,
꼭 우리가 그 읍성에 불을 들고 자기 소원을 빌고 걸어가는 그런 모습의 길인 것 같아요.
예, 그러니까요.
예.
너무 좋. 아, 설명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부족합니다. 우리 지금 투어분들이 오고 있어요.
아니, 아니요. 너무 잘 들었어요. 예, 예. 다 하더라고요. 예, 봤어요.
서석초등학교까지 지금 오고 있는데, 예, 예.
설정도 거기도 계셔요?
거기도 한번 가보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